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육삼 컨벤션 그랜드 볼룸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를 맞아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과 대한민국 경제 살리기를 위해 노력해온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후원 및 협력단체 오십여 개와 전국 총판, 지사 등 회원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무식을 개최했습니다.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은 이천이십이 년 성장 제일 호 국민의 기업으로 부상하면서 임인년 새해를 맞아 인공지능 스마트시티를 조성하고 제사 차 산업혁명시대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 산업의 다각적인 생태계를 구축하고 가상자산을 활용한 초간편 결제 시스템을 완벽히 구현하였고 디지털 금융의 중심 기업으로 성장하면서 금년 사업 목표를 세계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오천여 세대 아파트 시행사업과 백만 평 규모의 테마파크와 바이블랜드 조성과 함께 남태평양 피지공화국의 신도시급 해외 개발 사업을 필두로 라오스, 필리핀, 인도네시아, 중국 등 국제경제협력 사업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지구촌 경제활동이 정체된 현 시국에서 보기 드문 성장 궤도를 걷고 있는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은 부동산 개발을 바탕으로 블록체인 사업의 다방면을 확대하고 전국 일원에 에이티엠 기기를 설치하면서 키오스크, 휴대용 단말기를 초간편 결제 시스템으로 전방위 확대하며 서민경제 활성화는 물론 공공시설 및 금융기관 전반에 대해 시장을 확대하고 금년도에 전국을 상대로 에이티엠 기기 십만 대 설치, 키오스크 이십만 대, 휴대용 단말기 백만 대를 설치할 계획으로 서버를 구축하고 있으며 지하철, 편의점, 도로변, 은행 공동망 등의 현금 인출 기능이 가능하도록 저변 확대에 돌입된 상태입니다. 특히 교육, 체육, 예술, 문화, 그리고 전시와 전람, 종교 분야에서도 모바일 페이 앱이 사용하도록 독자 기술로 서버를 구축하였고 재래시장 등에서는 이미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페이와 실물 카드를 발행하였고 상품권 등을 공급하고 있으며 초간편 가맹점 개설 등으로 일상생활 전반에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송진호 총재는 세계 공황 상태에서 대한민국 경제 살리기는 물론 세계 경제활동 활성화를 위하여 노력하고 위기는 기회라고 자부하면서 소기업에서 출발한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은 백여 업종에서 천여 개 기업이 협력체제를 구축하여 상생협력체를 구현하며 이천이십이 년 매출 백조 원 목표로 성장할 것이라고 강한 자신감을 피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중 라오스 농업 기반 시설 개발과 디지털 타운 조성을 위하여 열 개의 위원회, 오백 개 기업체를 미라클시티 라오스 사업단을 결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전국 오십여 개 대학과 전문대학을 산학 협력하여 해외 인력 수출과 기술 제휴 등을 대비하고 만 명의 블록체인 전문가들을 양성하여 블록체인 관련 데이터 자산 최고위 과정을 최초로 개강하며 실무자 과정은 올해 삼월에 개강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민 경제 살리기 일환으로 전국 재래시장 현대화 사업을 실천하고 있으며 전국 기부운동, 환경보호운동으로 전국민 희망 의류 모으기를 다년간 실천하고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은 금일 시무식에서는 사업 목표와 전반적인 사업 설명회를 가지며 우수회원 시상식과 사회복지를 위하여 노력한 임직원과 협력단체 임원을 대상으로 예원국제예술종합대학 김사옥 이사장으로부터 경영학, 사회복지학 등 명예박사학위 수여와 교수 임용식을 병행했습니다. 또한 특금법 관련한 정부 정책 제안과 가상자산 사업자 활성화와 피해자 구제를 위한 자구책으로 데이터 자산 공제회를 설립을 위한 사단법인 데이터 자산 공제회 창립총회도 개최됐습니다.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은 해외 동포단체를 대상으로 주한 중국 동포 잘살기 운동본부를 설립하여 인권과 경제 안정을 위해 노력하고 한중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한중문화예술교육 경제복합 박람회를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시무식 이후에 적극적인 사업 진행을 위하여 사업단 구성과 각 분과위원회 구성, 소비자 상담 및 민원 해결책을 위해서 서울시 구로 디지털 단지역 인근에 데이터 자산공제회 지원센터를 개소하였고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국민의 기업으로 성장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육삼 컨벤션 그랜드 볼륨에서 스포츠한국티비 김우진입니다.